티배의 다방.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티배의 근성다방의 근성 디제이 나티배 수학 선생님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칠일 금요일 티배의 근성다방 다이어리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지금 현재 저는 메가스카이 학원에 출근한 상태고요. 운동하고 왔습니다. 강의 준비하다가 어, 지금 찍지 않으면 이따가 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서 근성다방을 찍고 있습니다. 어, 지난 며칠간의 다이어리 보시면 잘했습니다. 예, 간간히 X자가 보이긴 하지만 음, 좋은 얘기들을 이렇게 계속 꾸준히 써간다는 거 보이시죠? 네. 그래서 시간 될 때마다 어, 이렇게 여러분에게 같이 다이어리를 쓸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어, 패러다임이란 말을 여러분 알고 계시죠? 패러다임. 패러다임. 이 말을 처음 쓴 사람은 토마스 쿤이라는 사람입니다. 토마스 쿤이라는 사람이 자신의 저서에서 이 말을 썼는데 바로 뭐냐면 생각하는 구조입니다. 생각하는 구조야. 근데 이 패러다임의 전환이라고 하죠. 패러다임이라는 말을 들어봤을 거야. 패러다임이 전환된다. 이게 무슨 뜻일까? 이게 무슨 뜻일까? 한 인도의 왕이 자신의 신하들에게 문제를 냅니다. 선을 그어놓고 이 선을 짧게 만들어봐라. 이 선을 짧게 만들어봐라 라고 신하들에게 손을 대지 않고 선을 짧게 만들라고 하니까 모두 다 고민을 하죠. 하지만 그런 일은 있을 수 없다라는 고정관념에 빠져 있었죠. 그때 한 신하가 와서 무슨 짓을 하냐면 그 밑에다가 또 다른 선을 긋습니다. 더 긴 선. 그러니까 이 선은 변하지 않았지만은 이 선이 상대적으로 짧게 보이게 만든 거죠. 바로 이런 것들이 바로 패러다임의 전환이라고 하는 겁니다. 실제 있었던 일입니다. 미국의 나사에서, 나사, 미 항공우주국에서 연구를 했어요. 바로 뭐냐면 무중력 상태에서 쓸 수 있는 볼펜. 우리가 쓰고 있는 이 볼펜이 바로 뭐죠? 중력 때문에 나온단 말이야. 무중력 상태. 그러니까 물속에서도 쓸 수 있고 우주에서도 쓸 수 있는 볼펜을 만들려고 엄청난 돈을 투자해서 결국 개발을 하죠. 그래서 소련의 과학자들을 만나서 이걸 자랑합니다. 소련의 과학자들을 만나서 야, 우리 무중력 상태에서 또 물속에서 쓸 수 있는 펜을 만들었다 라고 자랑을 하니까 소련의 과학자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 이미 그거 있는데 뭐라고? 니네 벌써 만들었다고? 그게 뭔데? 했더니 이 소련의 과학자가 가져온 것은 바로 연필이었습니다. 연필이 바로 무중력 상태에서도 또 물속에서도 쓸 수 있는 필기구가 된 거죠. 이게 바로 패러다임이라는 겁니다. 이 그런데 이 패러다임이라는 것은 패러다임이라는 것은 빛과 같아서 어둠과 빛은 공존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패러다임이 공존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부정적인 패러다임을 가진 사람은 모든 것 자체를 부정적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좋은 것을 줘도 부정적인 사람은 이건 이게 문제고 이건 저게 문제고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생각 구조를 가진 사람은 어둠 속에서도 빛을 찾는 거예요. 빛을 찾는 거야. 어둠 속에서도 빛을 찾는다고요. 그러니까 이 패러다임이 긍정적으로 변하지 않으면 이 사람 평생 우울한 거예요. 바꿔야 된다라는 거죠. 패러다임이 전환된다라는 거죠. 천구백오십사 년도에 일 마일, 일 마일, 일 마일이 약 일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 일 마일이 아니고, 아, 왜 이래? 일 마일을, 일 마일을 일 점, 약 일 점, 약 일 점 육 킬로미터를 쓰죠. 약 일 점 육 킬로미터, 일 점 육 킬로미터를 달리는데 사 분 안에 주파하면 죽는다고 그때 당시에 의사들, 과학자들이 말을 했습니다. 근데 이걸 깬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그 유명한 로저 베니스터라는 사람입니다. 로저 베니스터는 의사였어요. 의사인데 아마추어 육상 선수였는데 분명히 가능할 것 같거든. 그래서 이 사람이 엄청나게 연구를 합니다. 그래서 이 천육백 미터를, 약 천육백 미터를 구간으로 나눠서 얘를 사 분 안에 뛰려면 여기선 이만큼, 여기선 이만큼 해서 훈련을 해서 사 분 안에 주파를 처음으로 합니다. 근데 놀란 건 뭐냐면 그 뒤로는 과학적 연구 없이도 한 해만 열 명 이상이, 그 해만 열 명 이상이 사 분 이내로 주파를 하게 된 거야. 이게 패러다임의 전환이야. 그 전까지는 두려움이 있었단 말이야. 일 마일을 사 분 안에 돌파하면 죽는다라는 얘기를 들었지만 이 사람이 돌파하고 나서 그 해만 로저 베니스터처럼 연구하지 않고도 열 명 이상이 그렇게 일 마일을 주파하게 된 겁니다. 이게 패러다임의 전환이 된 거야. 다른 사람들도. 그러니까 부정과 긍정은 공존할 수 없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긍정적으로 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바로 믿음이 필요합니다. 믿음이. 믿음, 믿음. 자신에 대한 믿음일 수도 있고요. 자신이 믿는 종교에 대해서 믿음이 될 수도 있고요. 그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 믿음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샌프란시스코, 샌프란시스코에 유명한 다리가 있죠. 샌프란시스코에 금문교라는 다리가 있는데 이 금문교 다리에서 그 사람들이 많이 떨어져서 죽었습니다. 공사를 할 때. 공사를 할 때 많은 사람들이 떨어져 죽었다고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그때는 이제 주로 중국인 노동자들을 썼는데 이 사람들이 밑에가 바다란 말이야. 높은 데서. 그러니까 자꾸 밑을 보게 되는 거야. 우리 인간으로 말한다면 부정적인 면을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떨어져서 죽으니까, 인부들이 죽으니까 이 생각을 한 거야. 뭐를 했냐면 밑에다가 안전망, 서커스처럼 안전망을 설치를 한 거야. 안전망을 설치를 한 거야. 이 안전망을 설치하는 아이디어를 냈죠. 그래서 다리 공사를 하는데 이 안전망을 설치한 뒤로는 단 사망자가 한 명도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네. 왜 그렇죠? 떨어지는 사람도 없어졌고요. 이유가 뭐냐? 아, 떨어져도 살거든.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고층 빌딩 두 개를 연결하고 날, 얇은 널빤지를 주면요, 무서워서 못 갑니다. 하지만 우리 있는 교실 바닥에다가 널빤지 놓으면은 웃으면서 장난칠 수 있다라는 거죠. 다리는 간격이 같지만 사람의 믿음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일월 십팔일 토요일 다이어리입니다. 틈날 때마다 토요일 날은 제가 미리 만들어 놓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렇습니다. 이 다이어리를 완성해가면서 제 인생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 좋은 것을 공유하면 언젠가는 우리 학생들에게 또는 이 강의를 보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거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지금이야 비록 조회수가 몇십 회 또는 뭐 많아야 백 회 이렇게 되고 있지만 언젠가는 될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 얘기를 읽고 강의 준비를 하고 정말 열강을 하면서 여러분에게 이런 얘기를 들려드리고 싶어요. 오늘 주제는 이거였죠. 다시 패러다임이라는 거는 생각의 틀이다. 우리는 긍정의 패러다임을 가져야 되고 역발상, 그쵸? 인도의 왕, 인도의 왕, 그리고 연필, 이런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어, 광고하겠습니다. 나티배의 기우제 학습법은 여러분의 수학 성적을 반드시 올려줍니다. 왜? 이십 년 넘게 이렇게 연구했으니까. 그래서 나온 게 바로 기우제 학습법이에요. 테스트 보고 강의 듣고 틀린 문제 피알 하시고 perfect reminding 하시고 그 다음에 개념 인출 하시고 이렇게 하면 반드시 성적은 오릅니다. 오늘도 근성.